신두리 해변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Let's go.
이어서 목적지가 있습니다.
신두리 해수욕장입니다.
안내를 종료합니다.
상당히 넓은데? 네, 진입 안 하겠습니다. 자, 신두리 해수욕장입니다. 와, 크다. 넓다, 넓어. 자, 들어오자마자 바로 왼쪽에 감시초소? 관제탑이 있네요. 와. 자, 자, 살짝 넓으니까 약간 자, 신두리 해수욕장입니다. 지금은 물이 빠져 있는 상태지만 물이 차 들어오면 이 앞에 앞에 정도까지 차 들어올 것 같습니다. 와, 상당히 넓네요. 와, 여기가 태안 최대 규모의 해수욕장이라고 합니다. 뭐 바닥은 보시는 바와 같이 뭐 개들 있고, 그러니까 물이 많이 차오르면 위에까지도 차오를 거로 예상이 됩니다. 물이 없을 때 이렇게 와서 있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보면은 다 젖어 있어요. 젖어 있어.
자, 일단 신두리 해수욕장이었습니다. 딱 요 정도까지 차 있는 거 보니까 물이 다 차네. 안에 거 위에까지. 자, 신두리 해안사구입니다. 자, 신두리 해수욕장 진입해서 오른쪽 끝으로 들어오면은 신두리 해안사구라고 있습니다. 자, 개방 시간은 아홉 시부터 개방이네요. 네, 이렇게 돼 있고요. 어, 신두리 해안사구는 뭐 매표소에서 매표를 하신 다음에 들어가면은 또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신두리 해안사구입니다.